안녕하십니까, 오토미노입니다. 오늘은 인터넷으로 건축물 관련돼서 배치도하고 평면도를 발급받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보통은 저희 건축물 대장 발급받고 하는 것들은 많이 아시는데요. 근데 실제로 건축물 대장 발급 외에 세움터에서 건축물 배치도 그리고 평면도까지도 같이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시는 분은 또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거 발급받는 법을 간단히 좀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사실 부동산 하면서 많이들 보면은 계약을 하고 나면 그 안에 이제 그 가구나 이런 것들 배치하려고 그러는데 이런 것들을 모르시면은 이제 계속 가가지고 거기 살고 계시는 분한테 실측 좀 하겠다고 이제 가게 돼요. 근데 사실은 남의 집에 들어가게 되면은 누가 좋아하지 않잖아요. 사무실에 들어가서도 그렇고 막 줄 자갖고 길 재고 막 이러면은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사실 이런 방법을 알려드리면 되게 좋아하시긴 해요. 근데 요게 한계가 뭐냐면 그 안에 이제 리노베이션, 인테리어 뭐 이런 걸 하면서 구조가 <laughs> 변경되거나 아니면은 거꾸로 이제 뭐 이렇게 좀 확장을 해서 좀 하게 되는 경우는 한계는 있어요. 근데 사실은 요거 평면도나 배치도를 가지고 현장을 가서 보시게 되면 그 다음에는 요게 맞는지 틀린지만 확인하면 되고, 틀리다면 그 부분만 이렇게 체크를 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먼저 세움터에 가서 하는 것부터 하나씩 제가 간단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하는 방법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세움터를 들어가시게 되면 이 민원 서비스에 보시면은 여기에 건축물 현황도 발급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건축물 대장 발급을 하면 바로 위에 이제 건축물 대장 발급을 하면 되고요. 현황도 발급에서 배치도는 사실은 비회원도 발급이 되는데 평면도는 회원 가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결론은 제가 일단은 로그인을 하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보시면은 이 민원 서비스에서 건축물 대장 발급, 요거는 우리가 보통 많이 아실 거예요. 요거 간단히 그냥 보여드리고 제가 다음 배치도 여기 같이 갈게요. 내가 있는 부동산의 주소를 쳐보면 이렇게 도로명을 치면 지번이 같이 나오고요. 지번을 치면 도로명이 또 같이 나와요. 그래서 요거가 내가 있는 거하고 만약에 찾는 거하고 맞으면 선택 누르시면 여기서 하시면 바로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아까 처음에 나올 때 여기서 보시면은 요거 누르실 때 누르고 나면 그 다음에 여기 바로 뜨는 게 동호수가 있어요. 이 동호수 같이 하고 제가 이제 근린생활시설이니까 누르면 근린생활시설 동호수가 또 이제 호명이 있죠. 101호니까 여기 누르시고 선택을 하면 바로 여기서 표지부 보시는 것처럼 건축물 대장 선택할 수가 있고요. 신청할 민원 담고 발급 신청하고 신청하면 이렇게 바로 이렇게 나오는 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 신청해서 건축물 대장 보시면 현재 나오죠. 그래서 요 건축물 대장은 여러분들 많이 아시니까 그러니까 요렇게 한다라고 하는 거 간단하게 그냥 보여드리고 넘어가고요. 지금 오늘 보여드릴 거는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배치도하고 평면도예요. 배치도는 현황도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배치도 발급을 하면, 아까 배치도 발급은 사실은 신청하기 눌러보시면 여기서는 배치도는 비회원이 발급이 가능해요. 근데 아까 평면도는 이제 비회원으로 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로그인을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배치도 발급을 하면 아까 도로명 주소 치면 된다 그랬죠. 도로명이나 지번이나 아무거나 여기서 딱 치면, 여기서 치면 지금 현황도 발급을 했는데 여기에서 전체 근린생활시설로 OK를 누르고 가면 근린생활시설에 여기에 나와서 신청할 민원 담고요. 현황도 발급을 신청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2지구 1블록에 대해서 배치도가 지금 신청을 했어요. 지금 현재 여기 보면 처리 중 나와 있죠. 이 처리 중은 금방, 요거는 금방 되기 때문에 금방 발급으로 바뀌죠. 발급 누르고 보시면 이렇게 전체 배치도가 나와요. 물론 아까처럼 근린생활시설 선택 안 하고 각 동호수에도 결과적으로는 같은 결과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아까 같이 이렇게 단계를 안 거치더라도 그냥 1블럭 정도만, 그러니까 2블럭에서 1로트 이 정도만 해도 나오긴 나오니까 하여튼 그거는 선택을 하시기에 따라 다른데 결과적으로는 결국 요 아파트 한 단지 내에 있는 어떤 동을 선택하더라도 전체 배치도가 나오니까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배치도는 보시는 법 배우셨는데, 배치도에서도 또 하나 더 얘기를 좀 해드리면, 사실은 요게 지금 아파트 배치도라서 그러는데 이게 만약에 공장이나 창고 같으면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공장 창고에 그 안에 주차장이 얼마만큼 되어 있는지, 아니면은 내가 가설 천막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설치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하고 싶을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럴 때 요 배치도를 쓰시면 도움이 많이 되신다라고 하시는 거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은 아까 그 보였던 그 배치도를 PDF로 출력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PDF 출력을 해서 요거를 확대를 하면 보시는 바처럼 요렇게 그 수치들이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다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면 수치들이 있기 때문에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 요게 요런 식으로도 활용이 되는구나 하는 것 정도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세움터에서 요거 보시면은 요번에는 아까 이제 그 현황도에서 배치도 발급을 하셨죠. 요번 평면도인데 평면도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본인 소유 건축물일 때는 사실은 요게 금방 나와요. 요거는 본인 소유 건축물에서 여기 개인이면 여기서 요거를 이렇게 해서 신청하기를 하면 공인인증서를 눌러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 공인인증서를 누르면 내 거가 뭐뭐가 있는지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그거에서 해당되는 거를 만약에 이렇게 하면 그 신청할 민원 담고 이렇게 해서 요거에 대해서 내 거만큼 요게 이제 처리 중이 발급으로 변하면 누르시면 아까와 같이 요렇게, 아까는 배치도라서 좀 컨데 이제 평면도니까 더 수치나 이런 것들이 더 잘 보이겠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PDF로 변환해 가지고 저장해서 확대를 하면 수치가 더 잘 보이기 때문에 가령 이게 좀 더 작은 아파트 같은 경우 되게 보면 조금 작아도 이런 것들이 이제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있으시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좀 작아 보인다 그럼 PDF로 출력을 해서 확대를 하시면 된다 하는 거 아시면 되겠고요. 요번에는 이제 지금 보시면 내게 아닌 경우 사실은 요게 좀 자주 쓰실 거예요. 본인 소유 건축물이 아닌 경우, 이런 경우는 신청하기를 해보면 여기서 보실 때 보면 신청인 자격이 보시면 뭐가 있냐면 여기서 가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뭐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경매, 공매, 그럴 경우 이건 관련 서류가 있어야 되니까 경매, 공매나 이런 부분들은 어떤 법원에 저기가 있으면 저기 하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설계라든가 시공, 근데 중개, 저 같은 경우는 중개사라서 이걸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사실은 이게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중개는 대부분 어떻게 해요? 그냥 요거 우리 팔아주세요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증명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사실은 파워풀한 거는 임차인 같은 경우가 내가 그러니까 뭐 매도인 매수자가 새로 하면 내가 그 집을 어떻게 할 것인지, 아니면 임차인 새로 내가 그럼 계약을 하고 나면 이렇게 계약서가 존재하는 경우에는 그 계약서를 갖다 첨부 서류로 내면 가능해요. 그래서 요 신청인 자격들을 보시고 요게 가능하다라고 하시면 여기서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아까 같은 경우 그냥 똑같이 제 사무실로 그냥 칠게요. 이렇게 하면 똑같이 이제 주소 치고 들어가서 여기서 어떤 걸 할 거냐, 뭐 마찬가지로 제 사무실 101호까지 누르고 누르면 바로 단위세대 평면도가 나오죠. 요 단위세대 평면도 누르고 신청할 민원에 담아서 요거 건축물 발급 신청 여기까지 누르면 앞에 거랑 똑같죠. 차이가 뭐냐, 신청인 넌 누구니 요거예요. 그럼 신청인 넌 누구니 해서 아까 제가 뭐라 했어요, 뭐 경매 공매 이런 것도 되고 뭐 중개 뭐 설계 시공 뭐 이런 것도 인데 이게 이제 계약서나 이런 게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받고 그 다음에 해야 되는데 결론은 임차인 같은 경우는 계약서가 있잖아요. 매수자나 이런 부분들. 그럼 이런 부분들은 여기에다가 신청을 하는 경우 여기서 요걸 누르시고 나면 아래쪽에 그래 그러면 너가 그 자격이 있어, 그거 증명해봐 하는 서류를 갖다가 여기다 더 넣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 서류까지 넣고 신청하기를 하면 아까랑 똑같은 평면도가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는 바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요거를 신청할 경우에는 여기 해당 지자체에서 담당이 이거를 확인을 해요. 이게 정말 그러냐 아니냐. 그래서 이 담당자가 어떻게 확인하냐에 따라서 기간이 얼마만큼 소요가 될 수 있어요. 보통은 한두 시간 내에 이제 해결이 된다고들 많이 하거든요. 저도 해보니까 그렇게 뭐 시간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 그런데 만약에 요게 확인이 늦어지거나 아니면 오후에 좀 늦게 한 거나 이러면은 그 다음날 뭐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시간은 조금 여유를 갖고 요거는 좀 보셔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가 배치도 평면도 발급받는 걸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약에 이렇게 보면은 현황도가 이렇게 되게 작잖아요. 근데 요걸 아까 제가 PDF로 출력해서 확대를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거 확대를 해보면 꽤 수치들이 보이죠. 그래서 내가 요 안에서 가구들을 어떻게 배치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하기에 충분하기 때문에 요거는 잘 쓰시면 아마 좋은 수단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봤고요. 아무튼 요 방법 잘 쓰셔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그 부동산이나 이런 것들 진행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